어, 날러. 어. 이렇게 저기 할게요. 지금 현재 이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신도분들이 이천이십사 년 그 설 전에 이렇게 기부를 하려고 이 기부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설 전서부터 유교 약사생불사는 항시 설이 오기 전에 기부를 함으로써 이 모든 복을 준비한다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쌀을 이렇게 기부를 하는 거예요. 올해는 그 쌀이 백십 호 정도가 됐어요. 백십 호. 그리고 유교 약사생불사, 유교 약사생불사 신도의 쌀 기부, 기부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이걸 통해서 이렇게 어려울 때 기부를 할 수 있다는 게 엄청 좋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또 안타깝게도 저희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정도에 대둔산으로 이사가요. 그래서 쌀 기부를 계속 할 건지, 다행하게도 사무장이 여기 살기 때문에 그냥 쌀을 여기에서 다시 동사무소에다가 사무장이 기부할지 아직은 몰라요. 사무장 결정에 맡길게요. 이천이십사 년 유교약사생불사 신도분들, 유교약사생불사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들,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천이십사 년은 복등하의 시대라 너무 어려운 시대가 들어와요. 너무 힘든 시대가 들어와요. 너무 힘든 시대가 들어오니 악착같이 살아남기를, 악착같이 버티시기를 기도하며 이천이십사 년 신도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신도분들께서 연세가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힘이 넘칠 정도로 막 들고 이렇게 쌀을 이렇게 싸놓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 약을 조금 쳤시오. 산삼을 어제 한 천년은, 천년근을 먹인 거나 마찬가지로 그걸 드시니까 이게 힘이 더 나시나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아, 예.
<laughs> 연세가 있으신데,
그거, 그거 덕분에, 그거 덕분에 우리가 거뜬히 했어요.
예, 연세가 있으신데도 산삼 드시, 이 삼백 년근 드시기 전까지는 막 골골 하시다가 삼백 년근 드시니까 두 번 드신 다음에 막 기절을 하는겨. 그냥 저희는 그걸 기절이라고 그래요. 그냥 녹다운 된 걸. 어제는 저기 일월 삼십일일 날은 천년근을 드시게 했어요. 그 다음에 오늘은 한 이천 년근을 한 번 더 드시게 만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산삼은 싸구려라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천년도 될 수 있고 육 년근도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저는 정확하게 산삼을 정확하게 아니까요. 이렇게 고생하신 분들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일일 날 이렇게 쌀을, 쌀 기부하는데 헌신하신 분들 기억 잘 해주세요. 내년에는 신도분들이 더 많이 오셔서 더 헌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쌀 기부할 때 이렇게 사진 찍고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나와. 너 사진을 찍어주셔요. 한 분씩. 아니, 처사님 한 두 분 나오셔요. 두 분 나오시라니까 이쪽으로. 아니, 두 분 이쪽으로 나오셔. 이분들 나오라고.
잠깐만, 잠깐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독사진.
저, 사장님, 모델료 비쌉니다.
<laughs>
모델료 비싸대요, 생불님.
아니, 아니, 일반 모델이 아닙니다.
아, 이거 밥 줘서 드시라고 그래. <laughs> 예, 빨리 찍어.
천년근도 부족하신가비요.
어, 빨리 찍어. 추우셔. 예, 이제 나오시고. 이렇게 또 한 분씩.
아니, 얼굴들이 다 너무 좋아지셨어.
지금 아니, 첫처사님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엄청 뽀얘지셨네요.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이제 배처사님 이게 너무한 거 같아.
지금 불로장생약을 찾은 것 같아요. 어떤 면에서. 예, 제가 생각한 게 있거든요. 그걸 쓰면 불로장생약이 될 것 같아요. 예, 이제 이쪽으로 다 같이요. 됐어요. 됐어요? 예, 예. 이제 동사무소 분들이 오시네. 예. 예, 안녕하세요. 예. <laughs>
잘 전달하겠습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예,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laughs> 예, 됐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뒤에 풀고 이거 내리고.
처사님도 이것 좀, 좀 도와주시고, 요 앞에다가,
올라가서 잘 싸세요.
예, 요렇게다 앞에다가 몇 자루만 놔주셔요. 아니요, 그건 건들지 마세요. 이건 건들지 말고, 예, 여기다 먼저 앞에 싸고, 예, 이렇게 혼자는 안 돼요. 한 분 더 올라가셔야 돼요.
올라가셔야 될걸.
예, 예, 예,
너무 빨라, 이거.
예.
저쪽 짠, 짠 사람이 바꿔. 저쪽
싸느라고 바빠요.
힘이 못 쳐서 그래요.
예.
아이고, 그래요?
이거 한번 갔다 오셔야 돼요. 예.
더블캡에다가 이거 백, 백열 포를 제가 좀 힘들 것 같은데.
예. 힘들어요.
한번 더 갔다 옵시다.
절반 실었나요?
예, 절반 실었시요.
한번 더 갔다 옵시다.
직원들이 거기 계시고, 여긴 저희가 실어드리고.
아, 그럼 그렇게 할까요?
예, 예. 직원분들은 저기, 남자 직원분들은 저쪽으로 가시죠.
네.
와,
그래, 빨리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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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스톱!
됐어. 됐어.
예, 됐슈.
와.
<laughs> 예, 됐슈. 아니, 뭐, 먼저 앞에다 놓고요. 앞에다 놓고, 앞에다 놓고, 예. 앞에다 놓고, 예. 먼저. 예.
갖고 왔어야지, 조심해야지.
예. 어. 예. 예.
나오세요, 나오세요. 어이짜,
예. 예.
으쌰샤. 아래 거는 하지 마세요.
예, 아래는 제가 못 숙여서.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요. 쌀 주셔요. 그건 터진 거. 쌀 거기서 한 포 가져 갖다 주시겠어요? 쌀 잠깐만요. 그 안에서 터진 거 드리면 안 돼요. 이왕이면 운 좋은 쌀을 가야지. <laughs> 네. 또 저쪽으로 가고. 예. 이렇게 해서 이거는 테이프 좀 붙여서 안으로 들여놔요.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예, 예. 아이고, 고생하셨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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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생하셨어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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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들어가세요. 예, 예. 그건 이 층으로 올라가야 되겠시요. 예.
지금 올리지 마세요.
왜?
아직 있어. 너무, 너무, 너무 많어.
참, 저 옆에 내가 배가 부르니.
짐이 많아, 거기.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유교 때 생각을 해야지. 이천이십사 년 이제 신도분들께서 기부한 쌀을 동사무소에다 다 기부했어요. 그리고 동사무소에서는 그 쌀을 월평 일동이나 월평동에 저소득자나 좀 생계가 곤란하신다던가 아니면은 조금 생활이 힘드신 분들 이천이십사 년 설 명절에 이 다 기부가 들어갈 거예요. 선물로. 그리고 월평동에 계신 분들은 저희 유교 약사생불사에서 기부한 쌀을 드시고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복 많은 새해로 맞이하기를 간절히 바라며 그 월평동 동민들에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제가 인사드릴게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